오늘은 제가 영양 만점 뽕잎을 무쳐보았어요. 와, 말복이 지났는데도 뽕잎이 이렇게 연한 게 있네요. 정말 신기하답니다. 이 맛있는 영양 만점 뽕잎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뽕잎을 따라 나왔어요. 지금 8월인데도 불구하고 와, 이렇게 연한 뽕잎이 이렇게 쑥쑥 자라고 있답니다, 여러분. 와, 너무너무 신기하죠. 제가 여기 이곳에서 뽕잎을 딴 지가 10년이 넘었는데요. 8월에 이렇게 부드러운 뽕잎을 따는 건 올해 처음인 것 같아요. 와, 너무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연한 뽕잎이 쑥쑥 자라고 있답니다. 아, 요거를 이제 베어주면 또 자라고 또 자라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연한 뽕잎을 먹을 수 있는데요. 8월에는 이렇게 연한 뽕잎이 없었거든요, 그동안에. 와, 그런데 이렇게 와, 연한 뽕잎이 풍성하답니다. 여러분, 제가 뽕잎을 이렇게 많이 따왔어요. 요즘 계절이 어딥니까? 세상에 말복이 지나서, 제가 평생 살면서 말복이 지나서 이렇게 연한 뽕잎은 보다 보다 처음 보았어요. 와, 이렇게 연한 순만 똑똑 끊어왔답니다. 이렇게 연한 순만. 그래서 삶아 볼 텐데요. 뽕잎 삶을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너무 푹 삶으면 안 돼요. 그래서 카메라를 돌려서 한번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골동품 솥이에요. 우리 엄마네 집이거든요. 골동품 솥에다가 삶아 보겠습니다. 자, 소금은 무조건 한 숟가락 넣어야 돼요. 네. 소금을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뽕잎을 넣어주시는데, 뽕잎은 푹 삶으면 미끌미끌 거려요. 그래서 푹 삶지 않아요. 그렇다고 아주 안 삶으면 질겨서 못 먹겠죠. 그래서 뽕잎은 적당히 삶는 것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뽕잎을 드실 수 있으면 아주 많이 드시는 게 좋아요. 뽕잎이 굉장히 영양이 많거든요. 네, 제가 무칠 때 영양이 얼만큼 많은지 알려드릴게요.
뽕잎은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요거를 갈아서 칼국수나 수제비 같은 거 만들 때 물들일 때도 좋고요. 이렇게 삶아서 무쳐도 되고요. 장아찌를 담아도 되고요. 여러 가지에 응용할 수 있어요. 빈대떡 부쳐도 맛있어요. 네, 또 갈아서 먹어도 되고요. 말려서 가루로 먹어도 되고요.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이 뽕잎, 예, 당뇨 환자의 최고죠. 와, 저는 너무너무 신기해요. 8월에 이런 연한 뽕잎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신기해요. 지금 계절상 말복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연하게, 예, 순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삶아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푹 삶지 않아요. 푹 삶으면 미끌거려요. 그래서 적당히 삶는 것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네, 이거 삶아서 한번 무쳐볼게요. 네. 네, 뽕잎이 아주 적당히 잘 삶겨졌습니다. 예, 뽕잎을 오늘 무쳐볼 건데요. 뽕잎의 효능부터 알아볼까요? 자, 뽕잎에는 첫째, 혈관 건강, 당뇨 예방, 면역력 강화, 뇌 건강, 비만 방지, 피부 미용, 골다공증, 항암 효과, 간 기능 개선, 장 기능 개선. 와, 이렇게 영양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거기에요, 아미노산도 많이 들어있죠. 여러 가지 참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예, 변비 있는 사람한테도 좋고요. 알레르기, 탈모, 중풍 이런 데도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영양 많은 뽕잎을 세상에 말복이 지난 지금에 이렇게 연하고 부드러운 것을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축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무쳐 볼 건데요. 꿀팁! 뽕잎은 꼭 짜지 않아요. 꼭 짜지 않고 그냥 지그시 짜요. 지그시 짜가지고 무치는 게 꿀팁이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양념을 야단스럽게 하지 않아도 돼요. 초간단으로 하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답니다. 여기에 여러분 설탕이나 식초 절대 넣지 마세요. 설탕이나 식초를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 뽕잎의 맛이 싹 사라져 버려요. 그리고 식초를 넣으면 여기 새파란 게 잠시 후가 되면은 이게 누렇게 변해버려요. 그래서 여기는 설탕 성분과 식초 성분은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나물에 무조건 설탕을 넣어야지 좋은가 하고 단맛을 내는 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네, 제 맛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제가 무치는 대로 하시면 굉장히 맛있을 듯 합니다. 여기에 이제 마늘 들어가야 되겠죠. 자, 마늘 넣어 보겠습니다. 마늘은 기본으로 들어가야 돼요. 네, 마늘 한 숟갈 들어가요. 그리고 제가 홍고추를 조금 썰었어요. 홍고추. 자, 홍고추는 여러분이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제가 워낙 청양고추를 좋아하고 매콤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넣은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맛소금, 예, 맛소금, 예, 맛소금 조금 들어가요. 어이구, 이렇게 많이 넣으면 안 되고요. 맛소금. 요거 맛소금하고 들기름만 넣고 조물조물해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오늘 저는 들기름을 좋아해서 들기름을 넣어요. 들기름을 넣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제 입맛에. 자, 그래서 한 스푼, 두 스푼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통깨 이렇게 해서 무쳐 볼 건데요. 초간단이죠. 이렇게만 무쳐놔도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삶는 거 아까 중요하다는 거 알려드렸죠? 삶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푹 삶아서 미끄덩거리도록 삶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적당히 삶는 게 어떻게 삶는 거냐? 물이 부글부글 막 끓잖아요. 뽕잎을 넣었을 때 부글부글 막 끓죠. 그거 딱 2분만 놔두면 적당히 삶아진 거예요. 제 경험상. 네, 그렇게 해서 바로 꺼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조물조물 무쳐 놓으면 얼마나 맛있느냐면은요, 자꾸만 손이 가요. 네, 자꾸만 손이 가. 자, 제가 간이 맞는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양념을 진짜 이렇게 대충 넣어도 간이 딱 맞는지 몰라요. 이럴 때 저는 너무너무 신기해요. 네, 아주 간이 딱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특별히 뭐 얕은 맛을 내고 싶다 그러시면 무엇을 넣느냐, 참치액 있죠. 참치액. 요거를 조금 넣으시면 또 얕은 맛을 낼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저는 여기 간이 딱 맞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만, 진짜 조금, 네, 조금만 넣어 보겠습니다. 요걸로만 무쳐도 돼요. 참치액으로만 무쳐도 조물조물 무쳐놓으면 맛있거든요. 그리고 맛소금으로만 무쳐도 되고요. 두 가지 꿀팁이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파를 넣지 않아요. 파를 넣으면은 맛이 없어요. 예. 파를 넣지 마시고 여기에는 마늘만 넣어서 이렇게 기름 넣어서 깨소금 넣어서 조물조물 하면 끝이에요. 자, 다 완성되었으니까 접시에다 담아 보겠습니다. 와, 오늘 아침, 네, 요것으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자, 그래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화장을 좀 시켜야 되겠죠? 자, 참깨 솔솔 뿌려서, 네, 내놓겠습니다. 자, 오늘 뽕잎 무침 완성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맛있겠죠? 이렇게 놔두면 며칠 놔둬도 새파란 채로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 여기다 식초를 넣으시는 분이 있어요. 초장에 무치거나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무쳐 놓으시면 새파란 채로 그대로 있답니다. 네, 오늘은 뽕잎 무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정숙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